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네, 괜찮습니다. 네, 렘넌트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서 준비하고 하는 것 모두가 사실은 언약의 여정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마가다락방의 이정표. 네, 이정표가 있는데 마가다락방의 이정표다. 지지난주에 갈보리산 이정표, 그리고 지난주에 감람산의 이정표, 그리고 오늘 마가다락방의 이정표다. 마가다락방의 이정표는 무엇이냐? 약속된 성령의 충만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확인하는 현장이 마가다락방의 현장입니다. 마가다락방의 축복이 무엇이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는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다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시는 미션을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미션, 이게 감람산입니다. 그럼 마가다락방 이정표는 뭐냐? 이 정체성에 맞는 하나님이 위에서 주시는 힘, 이걸 주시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셨는데 그걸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힘을 얻어요. 이거는 나의 수준과 나의 경험과 나의 동기를 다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신 힘이다. 그래서 오늘 핵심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에 준비해 놓으신 모든 것들을 찾아 누리게 되어집니다. 첫 번째로 확신할 것이 있어요. 네, 우리 통역자가 왔네요. 네, 확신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 주셨어요. 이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것을 확신했습니다. 제대로 믿었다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거는 우리를 뭔가 초월적 존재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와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오늘부터 세계적인 논문을 쓴다, 그런 게 아니에요. 세계적인 업적을 이룬다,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맡기신 그것을 할 수 있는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춘 그 힘을 주시겠다. 그래서 증인으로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었어요. 다시 오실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 이것 속에서 살았어요. 이번 주에 이제 울산대 가서 몰몬교 선교사들을 만났거든요. 몰몬교 선교사를 만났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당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주요한 동기가 뭐냐, 핵심적인 동기가 뭐냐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받은 이 복음이 너무 감사해서 기뻐서 복음을 전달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몰몬교 선교사들이. 근데 얼굴이 진짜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그 응답 누리실 기도합니다. 복음 전하는 축복 속에서 참 행복을 진짜 누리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 내가 쓰임받는 거가 얼마나 큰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몰라요. 그 응답 속에 우리 렘넌트 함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했던 것이 무엇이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어디 있어요? 말씀을 붙잡고 사도행전 1장 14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이 언약대로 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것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확실한 게 있어요. 확정적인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확실히 믿어야 될 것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을 성취하신다. 사도행전 1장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약속을 하셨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는데 이 말씀이 성취가 됐어요. 구약시대 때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이 성령의 충만함을 지금 확인하는 것이다. 말씀이 성취가 됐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때 요엘 선지자가 얘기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 남종이나 여종이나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는 그것이 지금 성취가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남종이나 여종이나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모든 그리스도 속에 있는 성도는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을 성취하신다. 이 응답 속에 있기를 진짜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을 통하여서 실제로 교회가 시작이 되어져요. 교회사에서의 진짜 교회가 시작이 되어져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니까 나의 생각과 동기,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로 사도행전 이후에 어떤 것이 시작되느냐? 활발한 선교가 시작이 되죠. 우리만 예수 믿고 잘 먹고 잘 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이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임마누엘울산교회 대학부를 통하여서 어떤 걸 주시냐? 올바른 교회가 회복이 되어지고 성경적 전도 운동이 회복되기를 원하신다. 이것이 우리 대학부가 누릴 응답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을 때 사도행전 2장에 보니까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그리고 15개 나라의 문이 열리는 성령의 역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3,000 제자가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 그리고 가는 곳마다 경제의 축복이 살아나는 성령의 역사, 그리고 현장이 변화되어지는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약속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확정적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에요. 그리고 확실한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우리는 이 확실한 이 언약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 모든 응답들을 결국엔 어떻게 했냐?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갈 때 어떻게 했죠? 예수님이 잡혀갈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했어요. 아, 저 사람 모릅니다. 저 사람 몰라요. 약간 욕하듯이 저 삐리리 몰라요 할 정도로 예수님 부인했던 수제자였지만 위기가 왔을 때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이 말씀이 성취가 됐다라고 할 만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을 때 나의 수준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확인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셨는가? 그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1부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딱 이렇게 말씀이 정리가 되어졌어요. 하나님, 위기 때 올바른 헌신하는 말씀 성취에 주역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딱 그렇게 확인했습니다. 우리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한 청년이 고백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나의 체질과 내가 했던 경험들이 아니라 진짜 말씀을 따라가야겠다.
그러면서 이것을 렘넌트들에게 전달해야겠다 포럼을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로 위기 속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말씀을 선택하느냐? 내 생각을 선택하느냐? 말씀 따라서 응답 누리는 우리 렘넌트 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예배 중심. 우리가 특히 세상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살기 때문에 예배의 힘이 없으면, 영적인 힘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휩쓸리게 돼 있어요. 나도 모르게 세상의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게 사실인 것처럼 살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속에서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 기도 제목과 같이 예배 속에서 하나님 주신 참된 힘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참된 미래를 예배 속에서 회복해야 됩니다. 네, 그걸 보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가장 정상적인 성도의 자세입니다. 자, 우리 특히 이제 대학생 정도 되면 인생의 중요한 방향을 결정하는 선택들이 올 거예요. 오늘 청년 앉아있는 청년 고개 끄덕이는데 <laughs> 네, 대학생쯤 되면은 이제 진짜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말씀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냐, 그거 따라가면 됩니다. 전도사님 바로 응답이 안 오는데요. 응답 나올 때까지 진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답 주실 때까지 기도로 집중하면 돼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답 주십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미래를 확인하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교회 중심으로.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죠? 네, 그리스도죠. 그러면 교회의 플랜은 그리스도의 플랜입니다. 그래서 광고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감사한 게 예배 시간 조금 조정이 되면서 우리 대학부가 항상 광고를 못 듣고 나왔어요. 이제 광고를 다 듣고 나올 수 있는 게 진짜 감사해요. 교회 플랜이 뭔지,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뭔지, 거기서 사실은 이게 나옵니다. 내가 해야 될 거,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속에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 뭔가 한다 그러면은 교회 중심으로, 나의 삶을 교회 중심으로 맞춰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하나님 중심으로. 또 다른 한 청년이 고백을 하더라고요. 항상 문제 생기면 전도사님 어떻게 해요? <laughs> 전도사님 어떻게 해요? <laughs> 그리고 본인이 제일 의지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할까요? 맨날 그랬대요. 근데 중요한 이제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걸 앞두고, 아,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말씀에서 뭐라고 하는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그거에 집중해야겠다.
기도하면서 말씀 딱 듣고 인도받는 하나님 딱 확신을 주시더라고요. 평안함과 함께. 우리가 진짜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시냐? 나에게 임한 그리스도의 능력이 전달되게 하세요. 이렇게 살면은 불신자 친구들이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야, 니 그렇게 살아서 어떻게 살아? 라고 할 수 있어요. 니 이렇게 살면은 취업 잘 되겠냐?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친구들이 사실 다 보고 있어요. 아, 이 친구는 진짜 믿는 친구구나. 이제 지금 청년인데 이 청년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 이제 대학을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대학 선택할 때. 근데 성적이 인서울 할 수 있는 성적이었어요. 근데 다른 학교로 갔어요. 지방대로 갔어. 왜 지방대를 갔냐? 자기 전도 대상자가 그 학교를 가니까. 자, 여기서 서울대 갈 수 있는데 <laughs> 전도 대상자 때문에 지방대를 가겠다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죠? 이해가 안 되는 선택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지금 청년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하나님이 진짜 하셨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만큼 하나님 인도를 하고 계세요. 이렇게 살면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주신 참응답은 이 속에 있습니다. 네, 이 중심으로 할 때 확인하게 됩니다. 메시지를 짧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성령은 무엇이냐? 성령의 충만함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를, 성령은 원더풀 카운슬러다. 네, 우리를 기가 막히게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화평케 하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분이에요. 성령. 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고 갈 때 하나님께 주신 새 힘을 얻게 되는데 우리 이사야서 9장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 이사야서 9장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성육신과 십자가의 기묘자다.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모사, 그 지혜에 한없이 한계가 없으신 모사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지혜뿐만 아니라 완벽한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전장에서 최후 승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리고 영존하신 아버지다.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시고, 아버지는 뭐죠? 사랑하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영존하신 아버지시다. 그리고 평강의 왕이다. 화평케 하시고 우리의 기쁨과 화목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들려지게 돼 있어요. 말씀이 들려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마다 말씀이 들리는 은혜를 누리시길 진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이것 가지고 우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갑니다. 나만의 기도 시스템. 그래서 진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런 말씀 주셨어요. 반복적인 작심삼일을 해라. 네, 하셨어요. 우리 잘 안 되거든요. 그냥 계속적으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3집중이라는 말씀 주셨는데 아침과 낮과 밤에, 근데 이 세 타임 중에서 한 시간만이라도 성공시킵니다. 내가 아침만이라도 내가 성공시키겠다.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 속에서 진짜 하나님과 소통되어지는 시간이 딱 옵니다. 자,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인생에서 그런 걸 있었는데, 근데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내게 예비하신 응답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증거를 확인하게 돼요. 이것이 우리가 누릴 성령의 충만함이다. 그래서 오늘 하필 또 스승의 주일인데 복음의 능력 아래에서 저와 우리 선생님들은 영적인 권위 속에서 우리 렘넌트와 현장 살리는 선생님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을 자세히 보니까 오늘 찬양 인도자도 이번 주 기도수첩 목요일 기도수첩 디모데후서 2장 1절 7절 말씀 오늘 포럼을 잠깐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을 2025년 딱 두고 이렇게 보니까 렘넌트 살리는 렘넌트 응답을 누리고 있더라고요. 2025년 들어서 유치부 교사로, 고등부 교사로, 또 다른 데 교사하고 싶다 하고, 또 인사이트로 헌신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아, 진짜 렘넌트 살리는 렘넌트 응답을 우리 렘넌트를 누리고 있구나. 아, 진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 선생님들의 기도 배경이겠지만 아, 진짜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게 확인되어집니다. 우리 렘넌트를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 은혜가 전달되는 평생 응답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위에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학업 현장, 산업 현장 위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게 하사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역사 속에 되어지는 전도와 선교를 보는 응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